오, good shot! 똑바로 멀리 쭉쭉 가네요. 오늘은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양피 골프장갑 보여드릴 거예요. 장갑 안쪽으로 고탄성 지지대가 숨어 있어요. 손목 꺾임 방지 시스템 특허기술이 적용된 골프 장갑이에요. 제 맘대로 손목이 꺾이지 않아요. 일반 장갑 착용했을 때예요. 손목이 이리저리 나대서인지 티샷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아이언샷은 훅이 많이 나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저는 항상 티샷 하면 조금 오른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조금 난다는 얘기죠. 슬라이스 방지 장갑을 끼고 손목이 나대는 걸 방지하면서 티샷을 해볼게요. 오, good shot! 쭉쭉 똑바로 잘 갔어요. 벙커에 빠졌지만요. 출산한지 한 달 조금 넘어서 폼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육아 스트레스 풀기에는 또 골프가 최고예요. 에잇, 탄도가 안 나왔지만 그래도 똑바로 쭉쭉 갔어요. 방향이 잡히니까 조금 더 정확한 스윙을 할 수 있어요. 손목아 나대지 마. 최고급 카브레타 양가죽으로 착용감도 편안하고 부드럽게 착 감기는 그립감도 좋아요. 손목을 꽉 잡아줘서 방향성을 확실히 잡아주네요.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양피 골프장갑. 방향도 잡히고 비거리도 향상됐어요. 드라이버 티샷 14번 중에 정타 1개, 2개 나기도 어려운데 정타가 무려 5개나 났어요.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장갑 없었던 지난번과 비교해볼게요. 확실히 티샷은 슬라이스였네요. 평균 비거리 169.1m에 평균 구질은 슬라이스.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장갑과 함께한 이번 게임. 평균 비거리는 7m 늘었고 평균 구질은 페이드가 됐어요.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양피 골프 장갑으로 나대는 손목 잡고 방향과 거리 둘 다 잡아보세요. 네, 지금까지 나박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